예, 안녕하세요. 당구야놀자 채널을 운영하는 문원입니다. 저희 소중한 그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그라운드 마세를 보여달라고 하셔서 제가 또 그라운드 마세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님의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흰 공의 궤적이 라운드 이렇게 그리고 싶어요. 이렇게 그리고 싶다 보니까 갈라고 하는 회전과 들어가는 회전, 여기를 봤을 때는 갈라고 하는 회전인데, 그러니까 보통 밀어치는 당점 중심에서, 근데 갔다가 들어가야 되니까 들어가는 회전, 이쪽 회전을 또 써야겠죠. 이쪽 회전과 이쪽 회전을 같이 쓰게 되면 제 기준에서는 한 7시 정도? 7시 정도의 당점을 주시고, 여기를 6시라 봅니다. 6시라 보고 7시 당점을 가지고 거기서 큐는 최대한 세워주시고요. 꼭 눌러주시면 이런 마세 형태가 제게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배치에서도 마찬가지 7시 당점을 꼭 하면 공을 맞고 넘어가는 형태로 공이 진행을 합니다. 그 점을 저는 많이 선호하고요. 또 다른 분들 또 다른 당점으로 쓰시긴 하는데 저의 기준, 또 제가 알고 있는 한 최대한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저는 7시 당점으로 해서 이렇게 일목적구를 타고 넘어가듯이 이렇게 진행하는 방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또 제가 또 부족해서 제 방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또 좋은 선생님들의 영상을 봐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방법 7시를 선택해서 저는 이렇게 치겠습니다. 지금은 공 모으는 영상이 아니고요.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다 보여드리고, 다음에는 또 이 방법으로 공 모을 수 있는 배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7시에서 타고 들어가듯이 저는 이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